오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는 바울이 로마를 방문하기 위한 계획을 가지고 그 방문하기 위한 계획의 목적이 무엇인가, 왜 로마의 교회에 가기를 원하였던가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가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다른 이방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주님을 믿는 자들이, 그리고 또 주의 제자들이 세워져 가는 것이 일 차 선교, 이 차 선교, 다시 또 갔던 그 길을 삼 차 선교 때 다시 다지고 하면서 주님의 복음이 들어가고 또 주의 제자들이 세워지고 주님의 일꾼들이 세워졌던 것처럼 로마에도 귀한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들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을 제대로 정확하게 듣고 그 복음의 귀한 일꾼들이 세워지고 또 많은 열매를 맺게 하려 합니다. 로마에도 많은 주님의 구원받는 백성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가 잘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 제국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잘 전파되어지기 위해서는 로마의 수도, 황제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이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교회들이 더 왕성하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도를 중심으로 해서 각 요지의 광역시들이 있죠. 광역시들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이, 믿음의 교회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우리는 같이 또 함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복음이, 복음화율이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이 세워졌던 때에는 선교사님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평양이 중심이었었죠. 평양에 하나님의 교회들이 먼저 많이 세워지고 신학교가 세워지고, 그러면서 평양에 큰 천구백칠 년 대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면서 전국적으로 확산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광복 이후에 전쟁이 일어난 폐허더미에서 다시 또 이북의 사람들이 남하하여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복음을, 교회를 세워지면서 정동교회라든지 여러 큰 교회들이 초창기에 많이 세워졌습니다. 우리 성결교회 같은 경우는 중앙성결교회가 세워지고 그 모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전국 단위로 뻗어나가게 되었던 것이죠. 열매 많이 맺기 위한 것이 사도 바울의 소망이었다 하는 것이죠. 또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과 광역시들, 주요 거점 도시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는 이 지역 가운데 강원도 지역에서 원주와 강, 강릉이 또 큰 도시죠. 춘천, 이 세 곳의 교회들이 또 많이 세워져야 될 것입니다. 또 우리 진부 지역 가운데서도 대관령, 진부, 봉평, 면을 중심으로 해서 어, 교회들이 또 많이 성장해야 됩니다. 지금 면 단위, 읍 단위를 보면은 사실 평창읍은 인구가 육천, 칠천 명입니다. 진부면은 만 명에서 구천 명, 팔천 명으로 좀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읍보다 더 인구가 더 많습니다. 근데 평창읍에는 거기에는 그래도 월정사의 영향을 또 불교 영향을 좀 덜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백 명, 삼백 명 되는 교회 규모들이 그래서 큰 건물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들이 또 두세 곳이 됩니다. 나름대로 규모 있는 교회들이 있는데 우리 진부 지역은 인구가 더 많이 있으면 뭘 합니까? 교회는 어, 지금 백여 명 좀 넘는 교회들이 그래도 큰 교회다라고 해서 세워져 있는데 장로교, 감리교 그렇습니다. 근데 더 커야 됩니다. 더 성장해야 됩니다. 교회들이 더 성장하고 더 커야 되고 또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하여 로마로 갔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는 축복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를 방문하기 위한 이유는 무엇이었던가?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 갔고, 실제로 로마서를 지금 썼던 것은 고린도에서 썼거든요. 그리고 삼 차 여행을 마치고 사 차 여행의 그 과정을 통하여서 삼 년, 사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편지를 쓰고 이 편지가 도착해서 복음이 정착되어지기까지와, 그리고 사도 바울이 로마에 방문하고 거기에서 정착하여서 거기에 유하면서 결국에는 삼 년, 사 년 동안 가택연금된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였지만은 아주 역대 악랄한 왕이었던 네로 황제에 의해서 어, 삼 년, 사 년 뒤에 이 로마서가 쓰여진 칠, 팔 년 뒤에 순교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서가 이 로마서 서신이 칠, 팔 년 동안 거기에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면서 그때 당시에 통계로 볼 때에 믿는 로마에서 믿는 유대인이 이만 명가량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그래도 이 복음이 들어가면서 그 사이 칠, 팔 년 동안 이만 명이 주님을 믿고 돌아오게 됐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그걸 시작으로 해서 이제 카타콤으로 지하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카타콤 다녀본 사람이 놀란 건 뭐냐면 진짜 몇, 몇백만 로마 전 인구의 기독교인 인구율이 굉장히 많았던 나중에 예, 기독교 국교화가 되어질 정도로 되었었는데 예, 몇십만 명이 몇백만 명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거기에서 생활하고 숨쉬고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나게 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예수님을 믿는 복음화율이 로마 전역에 이 사도 바울의 계획과 소망대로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어, 사도 바울이 십오 절에 보면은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는데, 로마 사람들의 믿음, 신앙은 나름대로 어땠습니까? 어, 소문이 나 있었다고 그랬죠. 그죠? 팔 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믿음이 이미 알려져 있는데 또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의 복음을 전하고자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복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정확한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있는 복음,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길 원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다시 복음 앞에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정확하게 붙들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그래도 나름대로 좋다고 소문이 들려서 참 감사한 일이지만 정말 복음의 능력을 알고 있느냐, 그리고 이 복음의 능력을 따라 우리가 살게 되면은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십육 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예. 구원의 열매를 맺는 것과 동시에 믿는 자들이, 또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기 위한 목적은 무엇이었느냐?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진정한 복음 앞에 다시 서기를 원하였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복음 앞에 섰을 때 복음의 능력을 힘있게 될 것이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능력이 있나요? 구원받는, 구원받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도 엄청난 능력입니다. 마치 이, 이 지구에서 달나라까지 우주선을 쏘는 데에는 엄청난 능력이 필요한 것이죠. 그죠? 엄청난 계산력, 대기권을 뚫고 갈 만한 그러한 추진력과 로켓 엔진과 그것을 통과하는데도 폭발하지 않는 뜨거운 몇천 도의 그 고열에도 견디는 몸체, 그래가지고 갔다가 다시 또 오는 것이면은 얼마나 많은 과학기술이 필요합니까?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감당할 만한 엄청난 천문학적인 또 금액, 돈이 또 필요한 것이죠. 능력이 있어야 달나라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예, 또 음, 지금 한참 뜨고 있는 게 예, 중국도 지금 화성이라든지 달나라든지 로켓을 막 쌓아올리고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은 로켓만이 아니라 사람이 거기 가서 갔다가 올 수 있도록 그러한 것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달나라 또 화성 우주 여행을 경험하게 하는 것에 사람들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미 벌써 몇십 명이 몇백 명이 예약을 해뒀다고 합니다. 예, 우주여행 갔다가 오는데 내가 큰 금액을 들여가지고 내가 거기 다녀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는 그 우주여행을 하는 데에도 엄청난 능력이 필요하죠. 근데 우리도 죽어 구원받아 천국 가는 데에도 우리도 이 달나라 우주권, 대기권을 지나가지고 수많은 안드로메다 여러 혹성들을 지나서 우주의 본부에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전 우주적으로 볼 때에는 물론 거기는 영계이지만은 그러나 아, 우리가 볼 때에는 정말 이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천사의 손길과 더불어서 안내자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우주 여행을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에, 흑암의 나라로 떨어질 것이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에 구원의 천국으로 이를 것이냐, 거기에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영원한 영생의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이끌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세상 가운데 있는 작은 것에 우리가 끌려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가, 영원한 영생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을 따라 이 땅 가운데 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정말 이 달나라 우주여행하는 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우리 태양계는 전 우주의 중심에 맨 끝자락에 있대요. 그러니 아마 하나님의 보좌는 우주 중심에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이 돼요. 거기까지 정말 우리가 뚫고 나아갈 힘이 뭡니까? 몇억 광년이 들어야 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는 그 길로, 영생의 길로 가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마치 전 우주의 끝에서 수억 광년 걸려야 갈 수 있는 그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의 길로 하여서 복음의 능력을 힘입을 때만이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 때에 그 복음의 은혜와 구원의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의 정신적인 것도 치유되어야 되고 구원되어야 되고, 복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죠? 예. 그리고 육신까지 같이 치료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정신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야 돼요. 왜냐? 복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정신적인 문제도 해결되어야 됩니다. 그걸 놓고 기도하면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신적인 것이 또 건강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육신까지도 더 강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연로해서 뭐 몸이 뼈가 다를 수밖에 없고 연골이 다를 수밖에 없고, 이건 지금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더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위가 안 좋아지고 어디가 장기가 안 좋아지고 그래가지고 또 육신까지, 그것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죄, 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지 않음으로 인한 수많은 고통받는 것이 되어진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주님을 믿고 영육으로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하나님의 구원을 다른 십칠 절에서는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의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러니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로부터, 또 죄의 결과 죽음으로부터, 또 그것을 가져주는 사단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죠. 건져주는 것이죠. 그것을 그, 그러한 존재를 극복하고 이기는 것이죠. 그러니 복음의 능력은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데 영혼, 육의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그 구원의 능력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어떻게 주어지는 것이냐? 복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떠나게 되고 또 사망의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가져다 주는 사단의 권세도 이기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것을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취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의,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취하면서 살게 된다면, 이전에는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어 불순종과 죄의 길로 나아갔다면은 이제는 생명나무를 우리가 먹음으로, 생명의 말씀을 먹음으로, 그래서 죄에서 떠나서 사단의 권세에서 극복하고 이기고, 그리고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가 구원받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어때? 그냥 나는 하나 변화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입지도 못하고 그런 가운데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서 점점 떠나가고, 죄악된 생각 가운데서 떠나가고, 죄악된 행동과 말에서 떠나가고, 하나님의 의를 점점 덧입혀지면서 사단의 권세를 극복하고 이기고, 사단과 전갈과 모든 악한 권세를 깨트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힘입어서 우리가 나아간다. 그것은 믿음에서 믿음으로, 단계적으로 믿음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의를 취하고 사단의 권세를 깨트리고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죠, 그죠? 예수님 믿는다고 다 사단의 권세가 그냥 떠나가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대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할 때에 귀신이 떠나가는 거죠. 그렇지 않고 그냥 육의 사람이고 하나님 사모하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성령 충만하지 않는데 예수 이름으로 해봐, 해보십시오. 떠나갈까요? 스게와의 그 제사장 일곱 아들들이 그랬죠. 예수 이름으로 흉, 바울이 하는 거 흉내냈더니 예수도 알고 내가 바울도 아는데 너희들은 누구냐 하면서 달라붙어가지고는 발가벗겨가지고 도망간 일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영적인 현실은 그래요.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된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갑자기 믿음이 생겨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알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를 깨달으면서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다른 히브리서의 말씀에서는 십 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씀했잖아요. 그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서 기도하고 붙들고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고 믿음으로 살 때 또 더 이끌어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더 많은 믿음의 축복의 문들이 열려지는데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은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런 삶인 것 같지만은 점점 믿음의 축복이 없어지는 삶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때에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참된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경험하면은 그것이 구원의 확신이 되고 마지막에 주님 부르실 때에 어떻게 됩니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복음의 확신의 능력의 삶이 없으니까 주님 오실 때에, 내게 찾아오실 때에, 주님이 부르실 때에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날 살려라. 나 뭔가 더 붙잡으려고 하고 노잣돈 더 내가 있어야 된다. 뭐 그럽니까? 그래서 노잣돈 더 관에다가 더 채워 넣어주면은 그럼 어디 더 잘 갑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더 몇 시간이라도 더 살려고 발버둥 치고, 그렇지만은 두려움의 영이, 악한 영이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어떻게 되어지는 것입니까? 내가 그냥 믿습니다 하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지금 살면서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그리고 전하면서 내 복음의 능력이 더, 내 믿음이 더 확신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을 볼 때에 아, 이 사람은 복음의 확신 가운데 살고 있는가, 불확신 가운데 살고 있는가, 그게 보여지는 거예요. 예수 믿으십시오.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증거하고 또 우리가 선을 행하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보따리를 들어주면서 아이고 청년 고마워. 그럴 때 예, 할머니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가 뭔가 선을 행하고 예수 이름을 증거하고 뭔가 나눠주면서 예수님, 뭔가 베풀면서 예수님 더 잘 믿자고 이러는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우리 영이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된다. 그런데 교회 가는 것도 우리가 주일 성수하는 것도 힘들고 바쁘고 이런 상황 가운데 있으면은 구원의 확신보다는 두려움이 생길 거예요. 이래가지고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나중에는 있는 믿음도 까먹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예. 우리 복음의 능력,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삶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방문하기 위한 목적, 그것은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었고 그 뜻대로 로마에는 엄청난 주님을 믿는 자들이 많이 세워지게 되었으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경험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지기를 원했죠. 정말로 주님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역사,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서 핍박 가운데서도 주님을 믿기 위해 로마의 그 카타콤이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어려운 핍박 가운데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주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며 오직 믿음으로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귀한 복음의 능력과 믿음을 우리가 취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자랑하고 복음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영혼육으로 귀하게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승리하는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